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근데 화려한 외모 때문일까? 성격이 조금 날 맞아요. 살짝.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성격이 뭐 안 좋다고 하기보다는 다른 뱀들은 딱 만지면 바로 그냥 뭐 볼파이톤은 공처럼 말거나 뭐 이제 뭐 킹이랑 콩스네이크 같은 경우는 딱 들리잖아요, 그냥 몸이.
음.
근데 이 친구 딱 잡으면은 살짝 좀 하는 이런 조금 이제 미꾸라지 같은.
음.
달마시안 breeder의 달마시안 breeder에 의한 달마시안 breeder를 위한 2025년 11월 1일 국내 최정상급 슈퍼 달마시안 breeder들의 행사 Only 달마시안 쇼가 미사역 그랑파사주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플랜티멀입니다. 오늘 이제 좀 뭔가 좀 허전하죠? 뭔가 희한하게 허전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laughs> 네, 아마 목소리는 조금 조금씩 들릴 텐데 매니저님 오늘 이제 화장품을 안 갖고 와서 이제
<laughs> 생얼로 찍을 수가 없어서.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들어온 밀크스네이크. 오늘 이제 오랜만에 뱀들이 매장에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좀 제일 화려한 구찌뱀이라고 하는 밀크스네이크가 들어왔고요. 이제 두 종류가 들어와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사장님 근데 저한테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나 설레게 했잖아. 나한테 명품 온다 그랬잖아.
아, 낭만이죠. 밀크스네이크는 명품의 낭만.
저한테는 구찌가 온다고.
그쵸. 구찌예요. 구찌 마크 딱 해가지고
밀크스네이크 하면 보통은 밀크스네이크가 뭐지? 우유처럼 생겼나? 하얀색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밀크스네이크는 우리랑 연배가 비슷한 20, 30대 분들, 50대까지도 아실 것 같아. 구찌 지갑에 있는 그 뱀이 밀크스네이크입니다.
완전 트레이드 마크였죠.
엄청 유행했었어.
이제 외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가 제일 이제 기본적인 이제 네, 이 친구가 이제 넬슨 밀크 스네이크라고 하는 종이고요.
요 친구가 기본인가요?
이 친구가 제일 기본으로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그 구찌 마크로 들어간 것도 아마 이 친구걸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빨간색, 검정색, 이제 뭐 베이지라고 되나요? 베이지 아니면 흰색, 크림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머리 쪽 같은 경우 조금 더 도드라지게 색깔이 발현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크림색?
그래서 이 친구도 조금 더 이제 주황색을 띠고 있고요.
아무래도 색이 화려하다 보니까 독뱀 같은 느낌이 있기는 해.
맞아.
그리고 이거 사진 보셨어요? 나 이 친구도 처음 왔을 때 정면 얼굴을 봤는데 정말 프링글스처럼 생겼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건 뭐죠? 왜 하얀 애가 있지?
이 친구가, 이 친구 더 화려하죠? 이제 이 친구는 알비노 넬슨 밀크 스네이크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알비노에서 이 친구는 눈이 빨간가요?
맞아요. 이 친구 자세히 보면은 눈이 이렇게 조금 루비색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 이제 알비노 넬슨 밀크스네이크. 뭐 이런 느낌의 이제 뭐 원래는 뭐 Honduran milk snake도 있고 밀크 스네이크도 되게 종류가 조금 되게 많은 편이긴 해요. 애들마다 각색각색의 이제 뭐 색깔, 뭐 패턴 그런 거 이제 다 다르고 되게 재밌는 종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서식지가 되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캐나다에서도 서식을 하고 이제 뭐 미국, 대부분 이제 오는 곳은 이제 멕시코 쪽이 제일 많은데, 근데 그 나라에서도 엄청 광범위하게 서식을 하고 있다.
생각보다 센캐네요, 멕시코라니.
생각보다 센 캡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람들 딱 보면은 외관이 엄청 화려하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뭘 생각하죠?
독.
맞아요. 보통 이제 뭐 색깔이 막 화려하거나 그러면 이제 막, 아, 막 저 독이 있을 것 같아. 막 도마뱀들도 똑같잖아요. 막 색깔 막 파란 색깔 나오고 하면은, 저거 독 있는 거 아니야?
독도마뱀. 아, 근데 진짜 독이 있게 생겼어.
그랬다가, 하지만 이 친구 화려한 외모랑은 다르게 독은 따로 없습니다.
이 친구들, 그리고 되게 많은 그 뭐라 그러지? 좀 스타일이 다른 걸 뭐라고 하죠, 사장님?
아, 아종이요? 네. 이 친구들 이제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이제 종류가 되게 많은데 아직까지 이제 세계적으로 나온 거는 이제 24가지의 아종을 갖고 있고요. 원래 예전에는 뭐 25종이다 라고도 얘기했었는데 한 종류가 제외가 됐어요. 그러면서 정확하게 이제 24종류가 있고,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근데 화려한 외모 때문일까? 성격이 조금 랄맞아요. 살짝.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성격이 뭐 안 좋다고 하기보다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참고로 사육난이 되게 쉽습니다. 다른 뱀들은 딱 만지면 바로 그냥 뭐 볼파이톤은 공처럼 말거나 뭐 이제 뭐 킹이랑 콩스네이크 같은 경우는 딱 들리잖아요, 그냥 몸이. 근데 이 친구 딱 잡으면은 살짝 좀 하는 이런 조금 이제 미꾸라지 같은 조금, 네, 조금 그런 거를 한 번씩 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조금 이제 랄맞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네.
근데 그렇다고 킹스네이크처럼 엄청 입질이 심하거나 사나운 건 아닌 것 같던데.
그러진 않아요. 이 친구들은 완전 겁쟁입니다.
아, 겁이 많아서.
겁이 많아요.
치와, 그럼 뱀계의 치와와 같은 느낌이네요.
뱀계의 치와와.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성격이 조금 랄맞지만은 키우기는 정말 화려하고 재밌는 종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이게
그럼 먹이 같은 건 잘 받아 먹나요?
되게 먹성도 되게 밀크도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사육할 때는 이제 제일 구하기 쉬운 핑키부터 시작해서 마우스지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서 키우는데, 이제 야생에는 생각보다 쥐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쥐가 서식하는 들판 같은 데도 많겠죠. 산도 있고. 근데 생각보다 들쥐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뭘 먹냐? 야생에선 보통 베이비 때 이제 뭐 지렁이나 근데 지렁이나 이제 조금 뭐 곤충을 먹는다고 이제 보통 되어 있긴 해요.
지렁이도 먹어요?
물론 제가 그 모습을 직접 본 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은 이제 사육할 때는 보통 핑키를 먹는다, 마우스를 먹는다.
<laughs> 본 적은 없다. 그럼 먹이도 사실 뱀 키울 때 제일 걱정이 많으신 게 먹이 걱정, 그러니까 거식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 친구들은 그렇게 거식이 많은 친구들은 아니네요.
근데 밀크는 거식이 막 엄청 많은 친구들은 아니에요.
그럼 되게 괜찮다. 왜냐면 킹은 거식이 없는 대신 너무 이렇게 입질이 많아서 조금 아무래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리고 볼 같은 경우에는 거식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밀크스네이크 같은 경우에는 엄청 외형도 화려하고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아종도 많아서 우리가 선택지도 좀 있고 거기다 거식까지 없다고 하면은 나는 굉장히 나이스한 뱀인 것 같아요.
그쵸. 얘네가 10년 전에도 이제 많이 있었어요. 한국에서도 많이 분양을 했었었는데 제가 그때 딱 기억에 남는 게 옛날 파충류 딱 가면은 이제 그 보통 렉사보다는 수조가 되게 많았거든요.
<laughs>
수조 세팅이. 그럼 이제 왜냐면 렉사는 외향적으로 보이지도 않고 파충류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맞아요.
유리장 위주.
유리장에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들어있었었는데 그 유리장에 바닥재 간단히 깔려있고 은신처 있고 조금 사이즈가 있는 밀크스네이크가 딱 있으면은 진짜 이쁩니다. 외모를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너무 이렇게까지 화려한 뱀들 많지 않거든요. 너무 화려해요, 진짜로.
저는 약간 물뱀 느낌도 나요.
그 아마
밴드 때문에 그런가?
아까 얘기한 거 있죠. 그 사진 찍을 때 얼굴 살짝 뀨 하는 그런 느낌 난다고.
프링글스 얼굴.
그래서 조금 살짝 물뱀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물뱀들이 대부분이 조금 뀨 하는 느낌의 이제 외형을 또 갖고 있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은 아닌데 그런 쪽 애들이 많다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 그럼 렉사 말고 좀 보면서 키울 수 있게 유리장이나 수조에서 키워도 되게 좋겠네요.
네. 네. 충분히 괜찮습니다. 대신 이제 베이비 때는 무조건 이제 은신처가 있어야 되고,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금 낡았다.
아, 그쵸, 그쵸.
그 말 뜻은 겁이 많고 조금 예민할 수 있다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은신처는 꼭 필수고요.
겁이 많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도 다른 뱀들하고 똑같이 간단하게 바닥재 깔고, 이 친구 바닥재 뭐 bedding도 되고, 이제 대신 햄스터 bedding 중에서는 잘 골라야 됩니다. 분진도 없고 이제 그런 쪽으로 잘 골라야 돼요. 이왕이면은 뭐 저거 은가시나무로 만든 bedding을 추천드릴게요. 그러고 이제 코코 husk 사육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저 갱지라고 하죠. 갱지 사육도 보통 많이들 하는 편이에요. 뭐 갱지 사육하면은 뭐 키친타올 보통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뱀들 꼭 필요한 거, 물그릇.
히팅? 아, 물그릇.
히팅 맞습니다. 히팅도 필요해요. 이제 물그릇 필요하고 은신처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히팅. 이제 저 밑에 전기장판만 깔아주면은 이 친구가 기본 세팅은 끝입니다.
아, 그럼 이 친구 상부 열원이 아니고 하부 열원인가요?
이제 대부분 이제 뭐 하부 열원으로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조금 사이즈가 커졌다 그러면은 뭐 매니저님 말씀하신 것처럼 상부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제 나는 내 뱀을 조금 더 이쁘게 해가지고 좀 간지나게 키우고 싶어, 아니면 깔끔한 뭐 입 넓은 사육장에 키우고 싶어. 그럼 저희는 여기다 포맥스 사육장을 띄워줄 거예요 아마. 그러면 이제 거기다가 이제 램프를 넣어야 되는데 그 램프가 보통 세라믹 스팟을 넣습니다. 세라믹 스팟 자체는 이제 온도를 공기를 데펴주는 스팟이기 때문에 대신 주의할 점이 스팟에 철만 꼭 끼셔야 됩니다.
보호대.
보호대. 참고로 플랜티멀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세트로, 전부 다 100%. 그것까지 해주고 기본적인 것만 딱 들어가면은 끝이라고 보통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사육 세팅도 생각보다 간단한 친구들이네요.
맞아요. 정말로 사육 세팅도 간단한 친구들이에요. 나중에 이제 뭐 꼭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밀크 스네이크를 영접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종류 조금 다양하게 보고 원하는 컬러 느낌 한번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입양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저는 확실히 밀크스네이크는 기본과 알비노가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제일 대중적이기도 하고.
제일 대중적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도 화려한데 알비노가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그 색감이 나오는 거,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꽃뱀.
물론 이제 뭐 Honduran이라든가 뭐 이제 black milk snake도 있어요.
<laughs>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얘네도 이제 뭐 다양한 특징 갖고 있는 또 밀크 스네이크들이 있긴 하지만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취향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밀크스네이크 사장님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혹시 더 밀크스네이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언제든지 이제 뭐 아래 댓글창 또 해가지고 플랜티멀에 연락 주셔서 이제 궁금하신 거 여쭤보시면은 충분히 이제 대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없으니까 저렇게 어색하게 말을 하는데 오늘 밀크스네이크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빠이.
바이!